안녕하세요. 프라이데이 노워리 라이브 FNL 팔 화입니다. 벌써 팔 화가 되었습니다. 신기한 일이네요. 네, 오늘은 라이브로 찾아왔습니다. 라이브 열한 시에 한다고 여기저기 알렸는데 과연 오늘은 얼마나 들어오실지 기대하면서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 벌써 삼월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일, 이, 삼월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아, 잘 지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FNL 재밌게 보시고 또 새로운 날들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두 명, 두 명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계속 해야 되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강좌 소식입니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에서 강좌를 진행하고 있어요. 어, 강좌 제목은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자기주도력 피처링 사교육 활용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난번에는 초등 강좌 이야기를 해드렸으니까 오늘은 중등 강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중등 강좌니까 중학생들, 어, 그리고 중학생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만든 강좌겠죠. 강, 거, 강, 강좌, 네, 그 사이에 또, 또 들어오셔서 네 명이 되었습니다. 이번 강좌에는 세 분의 강사분이 이제 참여를 하셨는데요. 어, 신소영 정책팀장, 그리고 강용철 선생님, 어, 그리고 윤다옥 소장님이 강사로 참여하셨습니다. 어, 현명한 사교육 활용법, 그리고 자기주도학습 방법, 그리고 그 멘탈 관리 방법까지 나와 있으니까 관심 있는 중학교 학부모님들은 꼭 신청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신청 기간이 계속 되고 있지만 빨리 신청해 놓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가능하면 지금 노워리스쿨 가셔서 신청해 주시면 좋겠네요. 지금 하면 또 방송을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나중에 가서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네. 아, 주변이 엄청 울린다고 목욕탕 버전이냐고. 그러게요. 제가 그냥 단체 세미나실에서 하는 건데 혹시 아직도 울리나요? 제가 한번 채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혹시 아직도 울리면 한 번 더 댓글을 달아주세요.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정책 소식입니다. 저희가 대입 관련해서 포럼을 마련했어요. 이름은 위풍당당 이공이팔 대입 포럼이라는 포럼입니다. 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천이십팔 년에 일어나는 그 대입에 관련된 이야기를 우리가 할 건데, 어, 포럼이니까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형식이 되겠죠. 그래서 포럼위원들도 모시고 또 앞으로 할 일도 소개하려고 이제 준비를 했고요. 그걸 위해서 이제 발족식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발족식은 사월 사일 네, 오후 세 시에 사교육걱정없는세상 삼 층 세미나실에서 시작이 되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에 참여해 주시거나 유튜브 채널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한 스물세 분 정도 포럼 위원으로 참여하셨더라고요. 학생, 학부모, 교사, 교수, 대입 전문가들이 모여서 우리 대입의 변화를 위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니까 꼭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대입이 바뀌면 우리 교육에 큰 변화가 생기잖아요. 어, 여러 힘을 모아서 머리를 맞대서 이번에 꼭 한번 바꿔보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울리지 않는다는 분도 있습니다. 어, 조금 울리는데 듣는데 문제는 없다, 이런 분도 있고요. 아마 울리는 이유는 제가 이게 따로 핀 마이크를 안 하고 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냥 핸드폰 마이크로 하는 거거든요. 음, 뭐 다음에는 좀 개선을 해보고요. 오늘은 일단 이대로 가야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니까 좋네요. 음, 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세 번째 소식이자 마지막 소식인데, 왜냐면 이번 주엔 소식이 많지 않아요. 네, 마지막 소식은, 어, 제가 방송 처음, 에프엔엘 처음 할 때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노워리 기자단 삼 기가 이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노워리 기자단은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에서 이제 시민 참여 글쓰기 활동으로 이렇게 회원분들이 활동을 하시는, 어, 활동인데, 어, 이번에 삼 기예요. 삼 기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이셔서 한 열여섯 분 정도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글도 쓰시고 또 인터뷰도 하시고 여러 이제 일들을 하실 텐데, 그 시작으로 이제 책에 관련된 글쓰기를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교육걱정없는세상 네이버 블로그에 보시면 매일매일 글이, 좋은 글이 올라오는 아주 신기한 현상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에프엔엘 끝나고 네이버 블로그에 가셔서 밑줄을 긋다 일간 노워리 뭐 이런 글들을 클릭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간 노워리에는, 어, 조-, 좋은 글, 그 관련된 글들 거의 다 실었는데, 그래도 제 마음에 또 가장 들었던 글을 하나 대표적으로 크게 하나 걸었어요. 네, 송미소 선생님, 의왕의 송미소 선생님께서 써주신 글인데 좋아서 제가 한 부분만 발췌해서 올렸고요. 그래서 주간 노워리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거기 때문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김재현 선생님께서 블로그에 올라온 글을 보셨다고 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 송미소 선생님의 글은 뭐였냐면 한 부분 읽어드릴게요. 부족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야 했다. 학교에서도, 학교에서는 가르쳐주지 않았다. 그곳에서는 오히려 나의 부족함이 더 도드라져 보-, 보였다. 심지어 부모님에게도 못 배웠던 것 같다. 약점만 지적하는 시선에 오랜 기간 지배받으니 자신을 세상에 보이기가 두려워진다. 초보는 서툴기 마련인데 가까스로 초보를 벗어나더라도 더 어려운 과제가 다음 관문에서 기다리고 있다. 언제 어디서나 나보다 잘난 사람은 존재한다. 우리는 그런 유능한 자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스스로 부끄러워한다. 라는 글이고요. 제목은 부족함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이 송미소 선생님께서 피아노를 배우다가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시고 그 생긴 소회를 나눠주시고, 사실은 이어서 어떤 이제 영어 관련된 책을 소개하는 글인데 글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한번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또 최송아 선생님께서 너무 공감되는 글이라고 눈물 유유까지 해주셨고요. 네, 저도 너무 좋았어요. 사실은 근데 이 글 말고도 좋은 글이 엄청 많아요. 우리 뭐 어찌 영어뿐이랴, 내 이름은 앞으로 피닉스야, 엄마 내 이름은 영어로 뭐야, 영어가 이런 거였어, 나의 퀘렌시아 만들기. 아, 나의 퀘렌시아 만들기는 노워리 상담넷 칼럼입니다. 이것도 좋습니다. 보시면 좋겠네요. 아무튼 그래서요, 좋은 글이 네이버 블로그에 많이 올라오고 있다. 그러니까 꼭 와서 읽어주시면 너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어, 방송한 지 지금 저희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이 열한 시 팔 분이기 때문에 한 팔 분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어, 준비한 소식은 이게 끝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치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오늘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를 이제 끝낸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꼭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삼 개월 동안 나는 어떻게 지냈는지, 우리 공동체는 어떻게 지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앞으로의 삼 개월은 어떤 방향으로 가면 좋을지 이렇게 좀 되짚어보는 시간을 오늘 틈을 내서, 오늘 못하시면 뭐 주말에라도 틈을 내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제 그래서 유월까지 지나면 상반기가 또 끝난 거잖아요. 우리가 상반기를 마무리할 때는 어, 후회 없는 또 상반기 마무리가 되도록 한번 지금 약간 중간점을 찍고 간다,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또 하트를 날려주신 분이 계셔서 저도 뭐 하트, 하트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게 하트밖에 없으니 하트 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방송 마치려고 하니까 동시 시청자 수 여덟 명이 되었습니다. 어, 제 기억에는, 어, 이게 세 번째 많은 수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에프엔엘 처음 할 때 열다섯 명 보셨고, 정지현 대표님 나오셨을 때 스물다섯 명 보셨고, 세 번째 많은 수 여덟 명 기록을 한 건데, 어, 이 정도로 충분한 것 같고요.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올 것을 기대하면서, 어, 오늘 에프엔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엔엘은 프라이데이 노워리 라이브고요. 한 주간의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소식을 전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될 테고, 매주 금요일 열한 시에 찾아오니 그때 보시면 가장 좋고요. 어, 다음 주에도 찾아오면 좋겠지만 못 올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오든 안 오든 유튜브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에프엔엘 팔 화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네. 감사합니다. 김재현 선생님. <laughs>